루이야, 나 잠깐만 이거 금방 끝내고 응가하러 가자. 너 아까 응가했는데 또 하고 싶어서 그래? 응? 또 응가가 하고 싶어서 그래? 아휴, 누나가 좀만 좀 할게. 너 너무 급해서 그래, 미끼짱. 좀만 기다려줘. 좀 누워있으면 안 되겠니? 꼭 그렇게 쳐다봐야지 마음이 풀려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나 지금 최대한 빨리 하고 있거든? 나 지금 최대한 빨리 하고 있거든. 조금만 기다려주겠어? 미안해. 루이 좀 앉아있어. 앉아. 앉아, 루이짱. 앉아. 루이짱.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이걸 집중할 수가 없다고. 미안해가지고. 좀만 기다려줘. 좀만.